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엑스링크에 대한 전망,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언제 또다시 반등 자리가 나와줄 것인가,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담아가야 되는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 것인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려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유엑스링크 정말 강력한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사실상 계속된 조정을 받아줬죠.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힘이 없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4시간 봉으로 확인했을 때 정말 끝도 없는 조정들 때문에 중간중간 매도해서 이렇게 수익 보고 나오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물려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코인이 바로 유엑스링크죠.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속을 썩이고 있는 코인인데 사실상 이때 당시에 정말 강력한 반등을 계속해서 꿈꾸고 있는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유엑스링크 충분히 그러한 반등을 가져갈 수 있는 이유들, 자, 차트를 함께 보시면요. 자, 정말 강력한 고점 이후에 계속된 조정을 받았지만 이 아래 노란색 선 보이시나요? 이 노란색 선은요, 바로 세력들의 수급들을 나타내는 OBV 보조지표라는 것입니다. 자, 결국에는 주가의 모습대로 이 세력들도 같이 빠져나가면서 주가의 모습 그대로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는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이 유엑스링크는요, 거래량 들어오고 반짝 반등을 해줄 때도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상승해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유엑스링크 결국 세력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다. 결국에는 정말 강력하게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폭이 나와줄 수 있을 거면 그만큼 많은 세력들이 들어와 줘야 되고 물량들도 그만큼 털어줘야 된다. 지금 그러한 과정 속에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결코 지금 라인에서 매도 진행하시면요, 마이너스밖에 없는 투자 진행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매도하시지 말고 우리는 홀딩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슈팅 나왔을 때 충분히 먹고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사실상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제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인데요. 6월 22일 저에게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셨던 우리 구독자님께는 이미 유엑스링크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390원 이하 매수하고 480원 이하 전량 매도 진행하자 라고 말씀을 드려서, 자, 확실한 저점 라인 찍은 부분에서 잘 들어오셨다면요, 이 고점 매도 걸어두셨던 분들 시원하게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계속된 조정을 받지만 중간중간 튀어오르는 이러한 포인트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거래량도 확실히 들어와주고 세력들의 이러한 물량들도 들어와주는 그럴 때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유엑스링크 나는 한 번도 수익을 본 적이 없다 혹은 고점 라인에 물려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확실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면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 010-8343-7975번으로요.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혹여나 내가 이 유엑스링크 종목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평단가 같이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러한 손절가까지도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 100% 무료입니다. 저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가입 권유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유엑스링크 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혹은 나도 한번 수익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아래 010-8343-7975 제 개인 번호로요. 구독 그리고 유엑스링크 종목명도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손절가까지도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준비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운영하는 100% 무료 타점 공부방인데요. 코인 투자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들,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코치의 타점 공부방을 운영하기 시작했고요. 현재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2,000명이 넘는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계시는데 결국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를 했던 거고 열심히 돌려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적으셔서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제가 현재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인원이 너무나도 많아지면 분석하고 대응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딱 500분 정도만 추가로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겨내고 불장이 찾아오기 전에 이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정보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코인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살펴보면요.
6월 13일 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확실하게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결코 투자에 100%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손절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손절가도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13일 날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력한 반등 진행해줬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이렇게 정말 시원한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익을 안겨드렸었는데 5월 26일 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확실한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단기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유해 드렸죠. 자, 5월 26일 직전까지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강력하게 반등을 시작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라인 잘 따라오셨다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강력한 수익 실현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욕심내지 않고 말씀드린 라인 확실하게 걸어두셔야 안전하게 수익 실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욕심내셨던 분들 그대로 조정받는 그러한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되는데 6월 16일은 바로 알트레이어 신규 상장 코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잡아드렸죠. 특히나 신규 상장 코인은 절대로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잘 따라오셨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스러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바로 6월 12일 날 바로 오브스 코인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다시 잡아드렸고 6월 12일부터 다시금 본격적으로 반등해주면서 시원한 상승 한번 쏘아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공부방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2,000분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계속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혼자 투자를 한다라는 거잖아요. 잘못된 타이밍에 혼자 들어갔다가 손해보는 경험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공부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010-8343-7975번으로 구독이라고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착순 500분만 입장을 도와드릴 예정이라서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010-8343-7975번으로 구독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공부방 이런 거 어렵고 싫다, 귀찮다, 종목만 딱딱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공부방 내용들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기회에 꼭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